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드디어 팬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무대가 펼쳐진다. 막내 정동원 생일 축하 무대에서 재결합 탑식스 장민호 생일 케이크를 손에 들고 감격 막내를 위한 선물. 한 매체에 따르면 화밤 제작진은 정동원의 생일을 축하하고 팬들에게 깜짝 놀랄 만한 특별한 무대를 펼칠 것이라고 한다. 앞서 정동원은 탑육 멤버들이 모두 등장하는 무대를 항상 바랐다고 말했다. 이에 화밤 제작진은 정동원의 생일 선물로 탑식스 멤버들의 출연을 제안했다. 현재 제작진은 이 계획을 공식적으로 실행하기 전에 아직 나머지 멤버들과 연락을 취하고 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정동원은 물론이고 팬들도 극도의 감동을 받을 것이다. 다른 뉴스, 두시 탈출 컬투쇼에는 신곡 내 마음속 최고를 발매한 정동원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한 청취자는 동원군의 하동 집에 다녀왔다. 동원군은 언제 마지막으로 집에 갔느냐라고 궁금증을 표했다. 이에 정동원은 저는 학교도 그렇고 신곡 준비를 한다고 한참 못 내려갔다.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다라고 바쁜 스케줄을 설명했다. 이어 집 가는 길에 칠 점 사 킬로미터 되는 정동원 길이 있다. 매일 다니던 길이 제 길이 돼서 지나가니까 새롭고 너무 좋았다라고 덧붙여 놀라움을 자아냈다. 김태균은 전에는 한없이 밝았는데 이제 의젓해졌다라고 감탄했다. 그러자 정동원은 좀 점잖아졌다. 그래서 탑식스 형들이 좋아한다라고 맞장구쳐 웃음을 자아냈다. 그러자 신봉선은 중학교 이 학년이면 이성에 관심이 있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 자꾸 눈길이 가는 여학생이 있느냐라고 궁금증을 표했다. 그러자 정동원은 있다. 아예 모르는 사이다라고 솔직하게 답해 눈길을 끌었다. 어버이날 계획을 묻자 정동원은 스케줄이 너무 많다. 그때만 딱 비면 하동을 내려가고 안 비면 영상통화로 인사를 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할머니에게 제가 지금 스케줄이 많아서 하동에 못 내려가는데 스케줄 비면 꼭 내려가겠다. 건강하세요라고 영상 편지를 남겨 애틋함을 더했다. 이어 정동원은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주총동원 여러분, 이번에 신곡 나와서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라고 어버이벌 팬들에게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